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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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손바닥을 네 번을 박수 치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이제 요렇게 하고 손끝. 손끝. 자, 엇갈리는 게 아니에요. 손끝을 박수죠. 집중력이에요, 집중력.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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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렇죠. 이야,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손끝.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박수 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 잘하셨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냐? 이렇게. 이렇게 딱 해서 여기를. 자, 손 바닥, 바닥, 바닥. 그렇지, 그렇지. 박수 네 번, 바닥 네 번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손바닥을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요렇게 해서 여기. 손목, 손목. 오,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시면 어김없이 손바닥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이제는 손등. 자, 손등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우, 잘하셨습니다. 자, 요걸 한번 해볼 테니까 어머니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손끝. 다음은 뭐였죠? 바닥. 그 다음에 룩. 다음은 손등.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칠 때마다 어디? 박수 네 번을 같이 치는 거예요. 준비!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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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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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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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짝, 짝. 쉽지 않죠? 하다 보니 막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막 이렇게 돼. 그래, 맞아. 요거를 두 번 할 거예요. 두 번. 아시겠죠? 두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오, 잘하셨어요. 쉽지 않죠? 이제 한 번. 한 번이에요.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laughs> 아, 자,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laughs> 박수만 치면 되는 게 아니고 동작도 같이 해주세요. 자, 이제 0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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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렇게. 아우, 어려워요. 어유, 어머니 잘하셨어요. 박수까지 쳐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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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제 어떻게 하냐고요? 네 번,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요때 머리가 빠르 움직이는 거야. 어머니 어떻게 돈다고요?
안 사랑해.
아유, 야, 날라갔어. 좋아. 잘한다. <laughs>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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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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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셋, 넷, 짝, 짝. 막 비벼, 막 비벼, 막 비벼. 자, 그래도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지금 어머니 땀나죠? 그죠? 별거 아닌데 땀나요. 다시 한번 갑니다. 조금 빨리 한번 해볼게요. 하면 할수록 머리는 더 빨리 돌아요. 준비! 빨리, 빨리, 준비. 자, 손끝 한 대 맞고. 아, 이러지 말고. <laughs> 갑니다. 어머니. 가볼게요. 아유, 좋아요. 우리 어머니 이럴 때 소녀 같아. 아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짝, 짝, 짝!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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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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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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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셋, 넷. 우리 어머니 요거 포기하자, 우리. 그래, 안 돼. 어머니도 안 되는데 내가 되겠어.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포기가 없어. 안 돼, 안 돼. 자, 한번 다시. 우리 천천히 하자고요. 알았어, 알았어. 빨리는 안 되겠어. 나도 안 돼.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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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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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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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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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셋, 넷. 짝, 짝, 짝.